야, 일어나. 일어나!
아, 왜요, 쌤? 저 이거 다 배웠잖아요. 학원에서 다 배웠다니까요. 아, 졸려서 잔다는 좀 내비두세요. 아, 쌤도 졸릴 때 있잖아요. 아, 저한테만 그러세요. 다른 다 자잖아요, 지금. 아, 제가 뭐 쌤한테 뭐 했어요? 잔다니까요? 내비두세요, 좀. 아, 진짜.
리나, 아무리 피곤해도 선생님한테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지.
아, 알았어. 아니, 어차피 그 쌤이 우리한테 뭐 해준 거 있어? 학원에서 다 배웠는데. 아, 잠을 잘, 졸리면 잘 수 있는 거지.
아, 야, 그래도 학교랑 학원은 달라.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애써주시는데. 그리고 학교에서 안 배울 거면 그냥 검정고시를 쳐.
아, 알았어. 알았다고. 아, 진짜. 아, 아, 이거 쌤한테 사과 드려야 되나?
어, 들어와. 왜 찾아왔어?
아, 저 말씀드리기 있어 찾아왔습니다.
뭔데?
저 사과드리려고 찾아왔어요.
너가 뭘 잘못했는데?
아, 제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고 화내고 한 거 정말 경솔하고 잘못된 행동이란 걸 깨달았습니다. 선생님 죄송합니다.
그래, 선생님은 너희를 정말 사랑해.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에게 잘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. 네. 사과해줘서 고맙다.
아, 제가 더 죄송합니다.
잘, 잘 지내보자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